세븐틴, 서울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세븐틴이 25일 오후 서울 고척스카 이돔에서 열린 제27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레드카펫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2018년 1월 25일 jin9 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세븐틴의 일본 데뷔 앨범이 발매 11일 만에 오리콘 일간 차트 정상을 석권했다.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지난달 30일 발표한 세븐틴의 일본 앨범 We Make You, We Make You는 9일 오리콘 일간 앨범 차트 1위를 기록했다. 2위는 일본 인기 그룹 산다임의 제이소울 브라더스 프롬 에그자일 트라이브, 제이소울 브라더즈 프롬 에그자일 트라이브가 차지했다. We Make You는 타이틀곡 콜콜콜 콜콜 CA L과 기존 곡을 일본어로 번안한 노래 등 총 5곡이 담겼다. 소속사는 세븐틴이 지난달 31일 일본 데뷔 쇼케이스에서 활동 목표로 도쿄돔 공연을 제시했다며 멤버들의 당찬 포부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뤄질지 지켜봐 달라고 당부했다. 세븐틴은 오는 28일 7월 1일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단독 콘서트 2018 세븐틴 콘서트 Ideal Cut in 서울 2018 세븐틴 콘서트 Ideal Cut in 서울로 국내 팬들과 만난다. 세븐틴, 일본 오리콘 일간 차트 1위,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제공, C. lap@yna.co.kr 2018년 6월 11일 14시 41분 송고.